아멘. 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죄송합니다. 일 절에서 일 절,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희를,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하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하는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하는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다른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이 교훈은 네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아멘. 우리가 일 장 십이 절, 십일 절까지입니다. 십일 절까지 말씀 같이 봤습니다. 디모데 전서로 넘어왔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는 시편 제삼 권을 같이 하고 그리고 나서 바로 디모데 전후서로 같이 오게 되었습니다. 디모데 전서는 바울의 목회 서신입니다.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는 바울의 제자들 중에서 이 목회자들, 특별히 디모데, 디모데에게 목회적인 권면을 전수해 준, 주는 목회 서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사도요, 또 복음 전도자요, 동시에 바울은 목회자였습니다. 사도는 주님이 직접 파송한 열두 제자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중 하나인 가룟 유다는 자기 길을, 또 멸망의 길로 스스로 떠나갔고, 남은 열한 제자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그리고 주님에게서 직접 파송을 받았으므로 사도라 일컬어지는 것이죠. 사도라는 말은 어떤 특별한 능력이나 어떤 권세가 있어서 붙여진 이름이 아니라 사도라는 말의 뜻은 히브리어로 샬리아흐, 샬리아흐, 보냄을 받은 자, 파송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헬라어로는 아포스톨로스, 똑같이, 똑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제일 사도, 하나님의 제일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들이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신 제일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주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서 다시 또 제자들을 파송합니다. 다시 제자들을 파송하기 때문에 그들도 사도라 일컬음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라는 말을 굉장히 권위 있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 사도를 잘 사용하지 않죠. 어쨌든 사도는 어떤 사람들인가? 사도는 기본적으로 사람을 낚는 어부로의 부르심을 따르는 자들이 사도라 일컬음을 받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도적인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도는 아니에요. 사도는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주님을 목격한 주님의 증인들, 당시의 초대교회의 증인들을 가리켜 사도라고 했고, 우리는 사도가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특별한 사도가 아니라 할지라도 사도적인 사명을 가지고 있는 자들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시몬 베드로를 주님께서 부르십니다. 그때 부르실 때 아, 시몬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자기를 이제 하나님 앞에서 인식을 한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 내가 이렇게 부족한 죄인이구나 라는 것을 처음으로 깨달았죠. 그때 주님께서 나를 따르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우리도 주님께서 부르시는 거죠. 우리도 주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셔서 아, 우리가 주님 앞에서 죄인됨을 고백하고 내가 정말 죄인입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변화는 언제 찾아옵니까? 바로 제자들의 회심 사건이 분명할 때, 제자로서 하나님이 부르시는데 내가 회심을 했어요. 그 회심, 그 회심 사건이 완전히 명확해 할 때 여러분, 우리 인생의 변화가 찾아오는 줄 믿습니다. 그 회심 사건이 있는 사람은요, before와 애프터가 완전히 구분됩니다. before는 내가 내 세상, 아, 나를 중심으로 하는 세상에서 살았던 삶이고, 애프터는 주님을 바라보는 인생이에요. 나를 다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before와 애프터가 분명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을 만나면 우리는 주님은, 아, 내가 죄인이었고 나는 나의 인생을 주님께 드리는 것이 마땅하구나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 우리 자신의 삶을 드린 자들은 아, 주님께서 새로운 인생, 쉐미니의 인생을 주시는 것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쉐미니의 인생을 사십시오. 항상 새로운 삶, 내 인생의 주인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는 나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나를, 나를 주장하면서 나를 위해 살았던 그 이전의 삶은 끝이 났다고 선, 선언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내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이끄시고 주님을 위해 사는 쉐미니의 인생. 내 주권은 주님께 있습니다. 예수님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끄시는 대로, 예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걸어갈 때 이것은 이전의 삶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삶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우리가 사랑하는 말씀이죠. 오 장 십칠 절 십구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그 말씀에 보니까 디모데전서 일 장 이 절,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너무나 귀한 말씀이 있죠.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아멘. 여기 그 이 절에, 이 절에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되었다라는 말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믿음 안에서 자녀를 낳았습니다. 바울의 인생은 바울이 복음을 들고 많은 사람들한테 복음을 증거하고 심지어는 여러 회당에 다니면서 초자연적인 기적들을 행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인생의 삶의 중심에는 한 가지만 있었던 것입니다. 복음으로 사람을 낳는 일을 한 것입니다. 근데 이 아들이라, 참 아들 되었다, 이 아들이다, 이 표현을 쓰는 것은 그가 정말로 한 영혼을 사랑해서 한 영혼을 낳았던 것이죠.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사실은 뭐 많은 사람들한테 기적을 행하시고 뭐 많은 일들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열두 제자들이 있었어요. 열두 제자들을 세우는 것이 그에게 목적이었습니다. 복음은 많은 사람들한테 전파하지만은 제자가 되는 사람들은 제자로서 주님의, 주님의 그 부르심 앞에서 따라가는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근데 바울, 바울도 그랬던 거죠. 한 영혼을 내가 제자 삼아서 그 한 영혼을 낳아서, 낳아서 아들처럼 참 아들 삼아서 그렇게 제자를 삼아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한 것입니다. 디모데는 특별히 바울이 자기 아들로 여긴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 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회는, 목회는 자녀를 낳는 수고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공동체 교회도 주님께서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지속적으로 공급받으면, 그러면 모든 성도들이 복음으로 자녀를 낳는 수고를 하는 것이죠. 그 목회는 쉽지 않은 것입니다. 한 영혼을 주님을 따르는 참 제자로 세우는 것이 여러분 어떻게 그게 하루아침에 가능합니까? 수많은 시간을, 수많은 시간을 중보기도 하고, 그리고 엎드리고 주님께 간구하는 보이지 않는 해산의 수고, 이런 것들이 있어야 이 자녀가 자녀로, 이 자녀로서 설 수가 있는 것이고 온전한 자녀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여러분, 이게 믿음의 길이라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계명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제자 훈련을 어떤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제가 하는 프로, 어떤 제자 훈련도 일종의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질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프로그램으로 인식하지 마시고 이 제자 훈련은 자녀를 낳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프로그램으로 이해하잖아요. 그러면 제자 훈련 반드시 실패, 실패합니다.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이걸 해서 뭐 어떻게 된다? 아니에요. 자녀를 낳는 과정입니다. 자녀를 낳는 것입니다. 제자훈련 리더가 팔로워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그런 해, 해산의 수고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훈련의 리더는 누굽니까? 제자훈련의 리더는 우리가 아니에요. 예, 우리가 리더와 팔로워를 지정해 주지만은 리더가 리더가 아니에요. 사실은 리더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리더고 우리는 팔로워죠. 우리는 리더와 팔로워가 있다 하더라도 둘 다 다 팔로워입니다. 우리가 팔로워, 주님을 따르는 자로서, 주님을 따르는 자로서 삶을 살잖아요. 그러면 정말 리더와 팔로워가 정말 똑같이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따르는 참 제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사람을 낚는 어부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사람 낚는 어부가 되기로 굳건히 작정하시는 복된 사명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인생에 여러분 사명을 깨닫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인생에 무의미한 인생이에요. 내가 인생 살아서 뭐하나 이런 생각밖에 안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살아갈 이유가 생긴 거죠. 아, 사명이 있구나. 나는 사명자구나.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자고, 나는 하나님이 이 땅에서 할 일이 있어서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부탁을 받은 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 시작하면은 여러분 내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만족을 위해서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추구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인생이 되는 것이고 주님을 따라서 가는 증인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명자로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사명자가 되면 주님은 우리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우리의 길을 지도하시고 주님이 리더고 우리는 따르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그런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 주님이 인도하시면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옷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결단입니다. 결단하십시오. 결단하고, 물론 우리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나는 부족하고, 나는 의지도 약하고, 나는 배우는 것이 둔하고, 나는 암송도 못하고, 모든 것을 다 생각해 보니 나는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뭐 교회 와서 말씀 배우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다 되는 것으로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자기 최면입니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예수 안에서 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렇게 나에 대해서 열등감을 가지고 있는 것은요, 굉장히 사실은 교만한 것입니다. 열등감을, 열등감은 우월감을 뒤집어 놓은 거예요. 우월감, 이 동전의 양면과 같은 거예요. 내가 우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나는 열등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고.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깨닫는 사람은요, 우월감과 열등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딱 끊어지는 것이죠. 할렐루야. 나는 사명자다. 주님의 부름을 받은 사람이다. 여러분, 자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유한 사람은요, 열등감에 사로잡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월감에 사로잡히지도 않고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유하기 때문에. 할렐루야. 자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사단은 계속 여러분 자아의 목소리로 여러분들을 옴짝달싹 못하게 만들어 놓고, 그 계속 그 사단이 주는 그 피드, 먹잇감을 계속 앞에다 던져주니 그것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예. 그 자아의 소리를 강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음성과 자아의 소리를 구분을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자아에게만 예, 충성을 다하다가 끝나는 인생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거기서부터 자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절에서 또 주목할 단어는 긍휼이라는 단어입니다. 긍휼. 이 긍휼은 히브리어로 라하밈, 라하밈, 라하밈이라는 단어인데 라함에서 나왔어요. 라함은 긍휼히 여기다 라는 히브리어 동사인데 이 라함의 어원은 어머니의 자궁입니다. 자궁이라는 말은 레헴입니다. 레헴. 어머니의 자궁은 뱃속의 아기를 강하게 붙들고 있죠. 십 개월 동안의 양육기간이 마칠 때까지 이 레헴은, 이 자궁은 태아를 끊임없이 악착같이 붙잡고 양육을 하는 것입니다. 잡아매는 것이죠. 보호하는 것이죠. 강한 능력으로 붙잡고. 긍휼이라는 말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레헴은 독수리 날개와 같은 것입니다. 독수리 날개. 독수리 날개로 업어서 새끼를 양육하지 않습니까? 그 독수리 날개가 얼마나 강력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목회에서, 이 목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긍휼입니다. 아버지의 긍휼. 보호하심. 긍휼이라는 단어. 계시록 십이 장 십사 절 말씀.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떼와 두 떼와 반 떼를 양육받으매. 이 여호와의 긍휼, 이게 이 독수리의 두 날개가 긍휼이에요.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서 자기 곳으로 날아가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떼와 두 떼와 반, 반 떼를 양육받는다. 바울은 여호와의 긍휼하심, 여호와의 강력한 독수리 두 날개를 의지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에게도, 디모데가 목회자인데 목회자로서 아, 이 목회를 잘 감당하려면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여호와의 긍휼이었던 거예요. 긍휼의 마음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길에, 여러분의 길에 독수리의 두 날개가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방향입니다. 우리의 인생 방향이 하나님 앞에 똑바로 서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독수리의 두 날개를 보내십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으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그 인생은 축복된 인생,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인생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뭘 잘해서 뭐 하나님이 이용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여호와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에, 여호와께서 지도하시는 그 길에 우리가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러면 예, 그럼 하나님께서 지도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디모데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칠 절. 내가 마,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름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다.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이제 그 초대교회의 이단, 초대교회 몰래 들어온 이단들의 가르침, 이단 사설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바울이 이 디모데 전후서를 기록한 목적은 이 목회자인데, 바울, 이 디모데가 목회자인데, 이 작은 목회자인 거죠. 성장하고 있는 목회자인데, 바울이 보니까 그 지역에 지금 이미 독버섯처럼 자라고 있는 이단의 가르침들이 스며들고 있었던 것이죠. 그 영적인 통찰력으로 보니 아, 바울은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을 가르쳐줘야 되겠구나. 이것을 미리 얘기를 해줘서 어, 복음이 변질되지 않도록 오직 복음만 전하는 어, 디모데로 만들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서신서를 가만히 보잖아요. 그러면은 이 초대교회 당시에 교회가 얼마나 문제가 많았는지. 여러분 이 초대교회는요, 우리 교회 교인 수보다 훨씬 적었습니다.
이 교회라는 건물도 없었어요. 가정에서 다 모였고, 그 가정에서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같이 예배드리고 말씀 보면서, 예, 그것도 토라 같이 말씀 보면서 그리고 신앙생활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 그런 사람들한테 몰래 들어와가지고 어떤 사람들이 율법을 안다고 하면서 율법에 대한 아주 신비한 지식들을 예, 전수한다고 하면서 복음으로 사람을 낳는 게 아니라 지식으로 사람을 낳는 거예요. 지식으로 사, 사람을 미혹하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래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근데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는 지금 여러분 그런 문제는 없다 할지라도 여전히 어려움이 많거든요. 굉장히 어려움이 많아요. 복음 전파가 잘 안 되잖아요. 예, 정말 말세에는 사람이 자기를 사랑한다고 하는데 정말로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증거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신다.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신다. 초대교회 때도 이랬어요. 초대교회는 정말 더 힘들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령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우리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그것을 믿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복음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당시에 그 이단이 어떤 이단이었는지는 우리가 내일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여전히 사랑하시고 여전히 함께하시고 승리로 이끌어 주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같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알게 하시고 주님 우리의 길을 지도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심을 인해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